자, 가봅시다. Troopers, we are green, very, very mean.
나의 shotgun 맛을 보여주시.
이랬는데 정면 쳐다봤더니 patrol 돌고 있는 거야.
어우, 바로
아, 진짠데?
미친!
좆됐다 이거.
아, 진짜네!
어, 잠깐만, 쟤 뛰어난 애들 있네? 뭐임?
환장하게.
지금 누정님 있는 쪽으로 와요. 어?
잠깐만, 이거 뭐야?
조졌다. 우리 거점 잃었다.
<laughs>
그 로켓 sentry 뒤에 있으면은 후폭풍에 밀려요.
아니, 놀래라.
아이고.
내 뒤로 뭔가 드르륵 들어갔어.
어? 심님, 근데 거기 서면.
죽고 싶다는데 말릴 순 없었어.
지긴 하는데 너무 너무 기본이라 미스택 넣는 법 이런 거 같고 짜증나.
아니, 이게 왜? 아니, 진짜 잘못 챙겨왔네.
아, 이게 클릭이야?
아, 몰라. 다 죽어 그냥.
짜증나.
저거 포토샵 같은 것도 기본 수업 진짜
와,
이거 맞아?
진짜 아무것도 배울 거 없잖아.
이거 맞아?
아니야, 그 위에 던져봤는데 안 녹네.
아, 공개를? 에?
아!
뭐 하세요?
아니야, 샘플은 살렸어. 샘플은 살렸어.
뭐지? 바위 찜질을 살짝 한 거였는데 왜 죽는 거지? 이상하네.
멕시건 잠깐만. <laughs> 지금 막.
바뀌었다. 가방 줘. 와, 이거 용암 딜 개세구나. 가랑이 고관 때리면 돼. 무반동으로 고관 때리면 돼. 무반동으로. 히히히, 우후.
어?
어!
안 돼, 씨발!
안돼, 어떻게든 여기다가. 오케이, 넣었어. 일단 넣었다 쳐.
아니야.
아, 안돼, 내 자금이.
씨발! 아.
아, Super Liberty Station 24 사야겠다고.